今、拠点の前にいます。はい、すいません。
JY17. The doors on the left side will open.
어머! 아, 대박. 쟤는 누구야? 나? 어. 아니, 발이 약간 마네킹 발 같아, 색깔이 너.
나?
너 양말이. 여기 보여서 너무 귀여운데?
その後、もうでも、欧米ですとか出してるから、
너무 많이 뿌리면은 밥이 죽이 돼.
진짜? 이미 많이 뿌린 것 같은데?
그 국밥이 돼버려. 그냥 소스 국밥.
괜찮아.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밥 리필 돼 그리고.
나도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딘지 모르겠어?
약간 이런 넓은.
어, 자기 거 여기 붙어있네.
오, 부딪히는 줄 알았어.
응?
부딪히는 줄 알았어.
부딪히는 줄 알았어?
역시 이하나 공주님이야.
왜?
여기가 무슨 역이라고?
요츠야 산초메. 저 위에 영어로도 써있어.
그래서 네네치킨 광고 찍은 거야?
그런가 봐.
나머지 애들은 유리 덕 본 거네?
그치.
아, 허리 아파.
허리 아파?
허리를 낫게 해주시소서.
자기가 하나 뽑아. 이거 나도 하나 뽑고.
좋은데.
응.
그니까.
선한 영향력이다.
좋았어. 드디어 가위가위보. 아리가또. 짠.
이게 뭐라고?
가라가라쿤.
가리가리쿤.
가리가리쿤. 뭐지? 니시노야가 그렇게 맨날 먹는 가리가리쿤. 근데 발목이 지금 너무 간지러워.
응, 나도.
그 붙이는 패치 같은 거 있을 텐데. 반창고처럼.
물인데 붙이는 거?
응. 근처 어떻게 약국이 하나도 안 보이냐?
정원은 많은데.
그니까. 차라리 내일 비 오면 좋겠다.
응, 내일은 비 와도 돼. 내일은 뭐 이동 아니면 전시여가지고.
아, 너무 재밌었어.
이제는 어딜 가? 몇 층이었지?
이 3층?
진짜?
응.
3층 정신병원이잖아.
저건 약간 저거는 그건가? 빨리 타면 용도 목이 걸린다는 건가?
응.
다시 돌아왔다. <laughs>
자기 잘 버텼어 아주, 그치?
어, 신주쿠야.
진짜.
이제 예쁜 쓰레기 사러 가는 거지?
맞네. 여기는 이제 신주쿠에서도 좀 어둠의 신주쿠 쪽으로 가고 있어.
그 뭐야?
어둠의 신주쿠.
왜?
그 가부키초로 들어갈 건 아닌데 구경은 해볼래? 근데 어떤 곳인지?
그래.
분위기만 한번 볼래? 자기가?
그려. 저건 뭐야?
저거 노래방.
어. 어.
누가 무야호 이러는데? 육사시미?
이게 육회인 거야?
어, 생고기. 그러니까 육회라기보다는
<laughs> 아무리 허리가 아파도 편의점은 간다.
집 앞에 있는 편의점 갈래? 아니면 저기 있는 편의점 갈래?
집 앞에. 오늘 야식도 편의점. 편의점. <laughs>
둘 다 이하늘 추천 픽.
맞네. 이것도 이하늘 추천 픽.
다네 다.
찐. 이게 제일 뿌듯해. 어떻게 또 딱 간날 무라카미야.
맞아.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좋아.